대전 원도심을 가로지르는 대전선 단선 철로입니다. 철로가 낡아 대전천교와 홍도과선교 등 계량공사가 한창입니다. 호남선과 경부선을 잇는 5.7km의 철길로 대전 동구와 중구, 대덕구에 걸쳐 있는데 여객 운행은 8년째 중단됐고 재개통해도 화물만 오갈 예정입니다. 대전선 철로가 원도심을 가로지르면서 생활권 단절과 소음 피해가 벌어진다며 폐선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득실을 따졌을 때 공원이나 다른 시설로 활용하는 것이 낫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이 횡축 철도들이 실제로 이 건설이 완결되면 대전선은 사실 효용가치가 아예 없어지는데 저희는 바로 폐선하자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폐선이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대전선이 단절될 경우 당진 석문산업단지에서 울산 태화강까지 화물열차 노선이 우회해야 하고 철로 보수에 투입된 120억 원이 매몰되는 것도 부담입니다.
옥천이나 영동 쪽으로 바로 연결할 수 있는, 동해 쪽하고도 연결할 수 있는 유일한 노선이거든요. 그래서 비록 지금 대전 도심에 있지만 현재 대전선은 앞으로도 장래에도 활용할 가능성이 많은.
폐선의 열쇠를 쥔 국토교통부는 대안에 따라 폐선 여부를 검토할 수 있다며 여지를 남겼습니다.
대전시라든지 코레일에서 가능한 활용 방안을 제시한다면 국토부에서도 적극적으로 협조할 계획으로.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폐선할지, 철도 연결을 위해 존치할지 대전선을 둘러싼 논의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정재훈입니다.